코 재수술 시에요. 어떤 환자분은 그냥 기존의 보형물을 계속 유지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 그런데 우리가 코 수술은 대부분 개방형으로 하게 돼 있거든요. 학회의 발표를 보면 대부분 다 개방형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 개방형으로 수술하면 기존의 보형물이 다시 외기에 한번 노출을 한번 더 되는 것이죠. 그럴 경우에는 감염의 위험성이 좀 있을 수 있고요. 또 하나는 재수술하면서 기본적인 구조가 또 교정을 받기 때문에 좀 달라지게 되죠. 그러면 보형물도 그 달라진 구조에 맞는 보형물로 교체하는 것이 모양적으로 보나 아니면 또 감염의 위험성이라든가 이런 것을 판단해 봤을 때는 재수술 시에는 보형물을 교체하는 것이 좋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